경주 황리단길. APEC 정상회의 때문에 온 도시가 경호와 검은 차량으로 뒤덮인 어느 아침, 사람들 사이로 낯익은 얼굴 하나가 불쑥 나타납니다. 백악관 대변인 CarolineLeavitt. 그녀는 경호원 두 명과 함께 조용히 한 매장으로 들어갑니다. 한국 여행객이라면 모두 아는 곳. 바로 올리브영. 그리고 이십 분 뒤 그녀는 쇼핑백을 들고 나왔고 그 안에는 무려 십삼 종의 K뷰티 제품이 가득 들어 있었죠. 하지만 진짜 사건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귀국 후 그녀가 에스엔에스에 남긴 한 문장. 한국 화장품을 바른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았던 적이 없었다. 이 한 문장이 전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검색량이 폭발하고 그녀가 고른 제품들은 미국 온라인몰에서 하루 만에 상위권을 휩쓸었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미국의 최고 대변인이 한국 화장품을 선택했을까요? 그리고 이 이십 분의 쇼핑은 어떻게 한국 뷰티 산업 전체를 뒤흔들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경주. 천년 고도의 고즈넉한 거리에 전 세계의 시선이 쏠렸습니다. APEC 정상회의 때문이었죠. 각국 정상들의 리무진 행렬, 삼엄한 경호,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외교 일정. 그런데 이 역사적인 순간 속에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장면 하나가 포착됩니다. 백악관 대변인 CarolineLeavitt. 트럼프 행정부의 얼굴이자 미국 정치의 최전선에 서 있는 그녀가 경주 황리단길 한복판 올리브영 매장 앞에 나타난 겁니다. 공식 일정도 아니었습니다. 경호원도 최소한으로 대동했고요. 그녀는 그냥 한국의 평범한 쇼핑객처럼 매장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십 분. 그녀가 매장 안에서 보낸 시간입니다. 그 이십 분 동안 CarolineLeavitt은 십삼 종의 한국 화장품을 골랐습니다. 하나하나 성분을 확인하고 테스터를 손등에 발라보고 직원에게 질문을 던지며 신중하게 선택했죠. 그리고 이 모든 순간이 시민들의 휴대폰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영상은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갔습니다. 순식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죠. 댓글창은 난리가 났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이 왜 올리브영에? 저게 진짜야?
뭘 샀는지 궁금해 미치겠네. 그런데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귀국 후 캐롤라인 레빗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 장의 사진과 함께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 My skin has never looked better. 한국 화장품을 바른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았던 적이 없다. 단 일곱 단어였습니다. 하지만 이 일곱 단어는 미국 전역을 뒤흔들었고 한국 뷰티 산업의 판도를 바꿨으며 경주라는 도시의 새로운 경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심지어 한미 외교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되었죠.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선택이 어떻게 세계를 움직였는지, 이십 분의 쇼핑이 어떻게 수십억 달러의 산업을 뒤흔들었는지 말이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가장 궁금한 것부터 풀어보죠. 캐롤라인 레빗은 도대체 무엇을 샀을까요? 매장 영수증과 목격자 증언, 그리고 본인의 에스엔에스 게시물을 종합해보니 총 십삼 종의 제품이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들을 하나씩 들여다보니 놀라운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첫 번째, 인삼 클렌징 오일. 한국 전통 성분인 인삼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이죠. 메이크업을 지우면서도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는 이중 기능. 미국에서는 찾기 힘든 컨셉입니다. 두 번째, 프로폴리스 앰플. 벌집에서 추출한 프로폴리스 성분이 피부 진정과 보습을 동시에 해결합니다. 레빗은 이 제품을 두 개나 구매했다고 하더군요. 세 번째, 제로 모공 패드. 각질 제거와 모공 관리를 한 번에 해결하는 토너 패드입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죠. 네 번째, 히알루론산 세럼. 수분 공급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제품입니다. 건조한 워싱턴 디씨의 날씨를 생각하면 당연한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메디힐 마스크팩 세트. 이건 아예 두 박스를 샀습니다. 각각 다른 기능을 가진 팩들을 골고루 선택했다고 하더군요. 여기서 흥미로운 패턴이 보입니다. 레빗이 고른 제품들은 모두 명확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냥 예쁘게 포장된 제품이 아니라 실제로 피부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들이었죠. 보습, 진정, 모공 관리, 미백, 주름 개선. 각각의 제품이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
그녀가 구매한 십삼 종의 총액은 약 이십팔만 원, 미국 달러로 환산하면 이백십 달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효과를 내는 미국 제품을 사려면 얼마나 들까요? 적어도 육백 달러는 각오해야 합니다. 삼 배 차이입니다. CarolineLeavitt은 백악관 대변인입니다. 돈이 없어서 저렴한 제품을 고른 게 아닙니다. 그녀는 가격 대비 성능, 즉 가성비가 아니라 가심비를 선택한 겁니다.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K뷰티의 핵심 경쟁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그녀는 어떻게 이런 제품들을 정확히 골라낼 수 있었을까요? 한국어도 못 읽는데 수백 개의 제품 중에서 딱 필요한 것만 골라냈습니다. 답은 간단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미국에서 이미 K뷰티를 경험했고 효과를 봤던 거죠. 경주 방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확신을 가진 재구매였던 겁니다. My skin has never looked better. CarolineLeavitt이 인스타그램에 올린 이 문장은 단순한 사용 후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백악관 공식 대변인의 인증이었습니다. 미국 정치의 최전선에서 매일 카메라 앞에 서는 사람, 그녀의 피부 상태는 곧 미국 전역에 중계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았던 적이 없다고 말한 겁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게시물이 올라온 지 육 시간 만에 백오십만 좋아요를 기록했습니다. 댓글은 십이만 개를 넘어섰죠. 제품 리스트 알려줘. 어디서 살 수 있어? 나도 당장 주문했어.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씨엔엔은 다음날 아침 뉴스에서 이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이 한국 화장품에 빠진 이유라는 제목으로요. 에이비씨는 뷰티 전문가를 스튜디오에 초청해서 K뷰티의 비밀을 분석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장문의 기사를 통해 한국 화장품 산업의 역사를 조명했죠. 그런데 진짜 변화는 검색창에서 일어났습니다. 구글 트렌드 데이터를 보면 Korean SKINCARE이라는 키워드의 검색량이 하루 만에 삼백사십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GYEONGJU 올리브영이라는 검색어는 전날까지 존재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미국 검색어 순위 이십 위 안에 진입했습니다. 아마존은 더 놀라웠습니다. 레빗이 구매한 것으로 알려진 제품들의 page view가 평소의 십칠 배로 뛰었습니다.
재고가 동이 나기 시작했죠. 급하게 한국에서 물량을 추가 발주했지만 배송 대기 시간이 삼 주까지 늘어났습니다. 세포라와 울타, 미국의 대표적인 화장품 매장 체인도 움직였습니다. K뷰티 코너를 기존의 두 배로 확장했고 한국 브랜드와의 독점 계약을 서둘렀습니다. 몇몇 매장은 아예 Korean Beauty Week라는 프로모션을 기획했죠. 실제 판매 데이터는 더 극적이었습니다. 텍사스주 달라스의 한 세포라 매장은 K뷰티 제품 매출이 사 일 만에 삼백팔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 엘에이의 한 울타 매장은 한국 마스크팩이 하루 만에 전량 품절됐습니다. 인플루언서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팔로워 백만 명이 넘는 뷰티 인플루언서들이 앞다퉈 CarolineLeavitt 따라하기 콘텐츠를 올렸습니다. 그녀가 산 십삼 종의 제품을 똑같이 구매해서 이 주간 사용한 뒤 before 마이너스 애프터 사진을 올리는 챌린지가 유행했죠. 틱톡에서는 해시태그가 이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십 대, 이십 대 여성들이 자신의 K뷰티 루틴을 공유하며 레빗을 언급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도 쓰는데 나라고 안 써? 라는 논리였죠. 한 사람의 인증이 이렇게 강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첫째, 그녀가 정치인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가 아니라 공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의 선택이었기에 더 신뢰가 갔던 겁니다. 둘째, 그녀의 일상이 매일 중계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그녀의 피부를 사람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었죠. 실제로 레빗의 피부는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셋째, 이게 광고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어떤 브랜드와의 계약도 없었고 협찬도 받지 않았습니다. 순수하게 본인이 돈을 내고 산 제품이었고 진심으로 좋아서 올린 후기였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이 진정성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열었습니다. 자, 이제 시선을 다시 경주로 돌려볼까요? CarolineLeavitt이 방문했던 그 황리단길 올리브영 매장 말입니다. APEC 정상회의가 끝나고 일주일 뒤 이 매장은 완전히 다른 풍경을 맞이하게 됩니다. 평일 오후 이 시. 원래라면 한산했을 시간대에 매장 앞에 줄이 생겼습니다. 그것도 외국인들로 가득 찬 줄이었죠. 미국인, 유럽인, 동남아시아인. 국적도 다양했습니다. 매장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APEC 이전과 이후의 방문객 수를 비교했을 때 무려 칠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외국인 비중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 정도였던 외국인 매출이 이제는 육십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샀을까요? 당연히 캐롤라인 레빗이 샀던 그 제품들이었습니다. 매장은 아예 Carolines Choice라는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구매한 십삼 종의 제품을 한 곳에 모아놓은 거죠. 이 코너 앞에는 항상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재미있는 건 사람들이 단순히 제품만 사고 가는 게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매장 안에서 셀카를 찍었습니다. 캐롤라인 레빗이 섰던 자리를 찾아내서 똑같은 포즈로 사진을 찍었죠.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요. 이 올리브영 매장은 일종의 성지가 된 겁니다. K뷰티를 사랑하는 전 세계 사람들이 꼭 한번 방문하고 싶어하는 장소가 된 거죠. 효과는 이 매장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황리단길 전체가 들썩였습니다. 올리브영을 방문한 관광객들은 자연스럽게 주변 카페와 식당, 기념품 가게를 둘러봤습니다. 한옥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전통 찻집에서 인삼차를 맛보고 한복 체험을 하고 첨성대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한 카페 사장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APEC 때도 손님이 많았지만 일주일 만에 끝났어요. 그런데 이번엔 달라요. 매일 외국 손님들이 와요. 레빗이 갔던 올리브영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니 커피 마시고 사진 찍고 가요. 숙박업계도 특수를 누렸습니다. 경주를 당일치기로 다녀가던 관광객들이 이제는 일박 이일로 일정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오전에는 불국사와 석굴암 같은 전통 관광지를 둘러보고 오후에는 황리단길에서 K뷰티 쇼핑을 하는 코스가 인기를 끌었죠. 경주시는 이 흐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청 관광과에서는 긴급 회의를 열었고 K뷰티 tourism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올리브영뿐만 아니라 경주 시내의 다른 화장품 매장, 한방 화장품 체험관, 천연 비누 만들기 공방 등을 연결하는 관광 코스를 만든 겁니다. 실제로 경주 뷰티 패스라는 상품이 출시됐습니다. 삼만 원을 내면 지정된 매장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고 뷰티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으며 기념품도 받을 수 있는 패키지였죠. 출시 한 달 만에 오천 장이 팔렸습니다. 경주시 관광 수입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시청 발표에 따르면 레빗 방문 이후 한 달간 외국인 관광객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관광 수입은 삼십팔 퍼센트 늘었다고 합니다. 한 도시가 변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얼마일까요? 거대한 인프라 투자? 수년간의 마케팅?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 어린 선택, 단 이십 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볼 차례입니다. CarolineLeavitt의 경주 올리브영 방문은 단순한 쇼핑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한미 관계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외교라고 하면 보통 뭐가 떠오르시나요? 정상회담, 협정 체결, 공동 성명. 딱딱하고 격식 있는 장면들이죠. 하지만 진짜 외교는 회의실 밖에서 일어납니다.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소비와 선택 속에서 말이죠. 한국과 미국은 칠십 년 넘게 동맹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그 관계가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죠. 단순히 안보와 경제를 넘어서 문화적 유대감이 강화되고 있었습니다. K-팝, K-드라마가 그 시작이었습니다. 비티에스와 블랙핑크는 미국 젊은이들의 우상이 됐고 오징어 게임과 기생충은 미국 대중문화의 한 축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여전히 엔터테인먼트 영역이었죠. K-뷰티는 달랐습니다. 이건 일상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세수하고 화장품을 바르는 행위, 그 가장 사적이고 일상적인 순간에 한국이 들어온 겁니다. 미국 여성들이 한국 화장품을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히 제품을 사는 게 아닙니다. 한국의 미용 철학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십 단계 스킨케어 루틴, 유리알 피부에 대한 동경, 예방적 관리의 중요성, 이런 가치관들이 함께 전달되는 거죠. 한국 화장품 산업의 강점은 뭘까요? 첫째, 기술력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신성분을 개발하고 적용하는 나라입니다. 히알루론산, 나이아신아마이드, 센텔라 같은 성분들을 가장 먼저 화장품에 적용한 게 한국이었죠. 둘째, 다양성입니다. 미국 시장은 주로 피부 타입별로 제품이 나뉩니다. 건성, 지성, 복합성 정도죠. 하지만 한국은 훨씬 세분화돼 있습니다. 모공, 주름, 미백, 진정, 재생. 각각의 고민에 대응하는 전문 제품이 있습니다. 셋째, 가격 경쟁력입니다. 똑같은 효과를 내는 제품을 미국 브랜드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한국의 치열한 경쟁 시장 때문이죠. 수백 개의 브랜드가 경쟁하다 보니 가격은 내려가고 품질은 올라갔습니다. 넷째, 디자인과 경험입니다. 한국 화장품은 예쁩니다. 패키지 디자인부터 사용 경험까지 모든 게 즐겁게 설계돼 있죠. 마스크팩을 붙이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힐링 타임이 되는 겁니다. 미국 정부도 이 흐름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미 상무부는 K뷰티를 한국의 소프트파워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꼽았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은 K뷰티 기업들과의 간담회를 주선했고 미국 시장 진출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죠. 한국 정부도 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K뷰티 수출 지원 예산을 두 배로 늘렸고 문화체육관광부는 K뷰티 글로벌 홍보대사를 선정했습니다. 외교부는 각국 대사관에 K뷰티 홍보 부스를 설치했죠. 캐롤라인 레빗의 경주 방문은 이 모든 흐름의 정점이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이라는 상징적 인물이 한국 땅에서 자발적으로 한국 제품을 선택했다는 것. 이건 어떤 공식 성명보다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한국은 신뢰할 수 있는 나라다. 한국 제품은 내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든다. 정책 외교가 아닌 생활 외교였습니다. 거창한 협정이 아니라 일상의 선택이 만들어낸 신뢰였죠. 그리고 이 신뢰는 숫자로 증명됐습니다. 한국 화장품의 대미 수출액은 레빗 방문 이후 석 달간 전년 동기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미국 관광객 수도 이십팔 퍼센트 늘었죠. 경제적 수치를 넘어서 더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미국인들의 한국에 대한 인식이 달라진 겁니다. 예전에는 한국이 삼성과 현대의 나라 정도로 인식됐다면 이제는 내 피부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나라가 된 겁니다. 훨씬 더 친밀하고 개인적인 관계가 된 거죠. 한 미국 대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매일 아침 한국 화장품으로 스킨케어를 해. 그러면서 한국이라는 나라를 생각하게 돼. 이렇게 좋은 제품을 만드는 나라는 어떤 곳일까 궁금해져. 언젠가 꼭 가보고 싶어. 이게 바로 문화외교의 힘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예산을 쏟아부어도 만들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호감, 진정성 있는 관심, 그리고 언젠가 이루어질 방문의 꿈. 캐롤라인 레빗의 이십 분은 이 모든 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경주 황리단길 올리브영. 백악관 대변인 캐롤라인 레빗이 이십 분간 십삼 종의 한국 화장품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귀국 후 일곱 단어의 인증을 남겼죠. My skin has never looked better. 이 간단한 문장 하나가 미국 전역의 검색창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씨엔엔, 에이비씨, 뉴욕타임스가 움직였고 아마존과 세포라의 재고가 동났습니다. 텍사스에서는 K뷰티 매출이 사 일 만에 삼백팔십 퍼센트 급증했죠. 경주는 새로운 경제 흐름을 맞이했습니다. 황리단길 올리브영 방문객은 칠십칠 퍼센트 증가했고 외국인 매출 비중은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삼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한 매장이 성지가 됐고 한 거리가 관광 명소가 됐으며 한 도시가 뷰티 tourism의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한국 화장품 산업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단순한 수출 상품이 아니라 한류의 또 다른 심장이 된 겁니다. K-팝과 K-드라마가 감정을 전달했다면 K-뷰티는 일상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한미 외교는 새로운 언어를 얻었습니다. 회의실이 아닌 매장에서, 협정이 아닌 선택으로, 정책이 아닌 제품으로 대화하는 법을 배운 거죠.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진정성의 힘입니다. 캐롤라인 레빗은 광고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협찬을 받지도 않았고 계약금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좋아서 진심으로 필요해서 산 겁니다. 그 진정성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둘째, 일상의 힘입니다. K뷰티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세수하고 화장품 바르는 그 평범한 순간에 함께하는 겁니다. 그 일상적인 접촉이 가장 강력한 유대감을 만듭니다. 셋째, 품질의 힘입니다. 아무리 마케팅을 잘해도 제품이 형편없으면 소용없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실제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레빗의 피부는 정말로 좋아졌고 그 변화를 사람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넷째, 스토리의 힘입니다. 단순히 좋은 화장품이 아니라 백악관 대변인이 경주에서 직접 고른 화장품이라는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제품이 아니라 이야기를 삽니다. 다섯째, 타이밍의 힘입니다.
에이피이씨라는 세계적 이벤트, 경주라는 역사적 도시, 그리고 에스엔에스 시대라는 시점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모든 요소가 제자리에 있었던 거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무엇을 사고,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을지. 작은 선택들이죠. 하지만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산업을 만들고 경제를 움직이고 문화를 만듭니다. 캐롤라인 레빗의 이십 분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 수백만 명의 소비자들이 K뷰티를 선택했고 수천 명의 연구자들이 밤낮으로 더 좋은 제품을 개발했으며 수백 개의 기업들이 치열하게 경쟁했습니다. 그 모든 노력의 결과가 레빗의 선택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레빗의 선택은 또 다른 수백만 명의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K뷰티를 찾기 시작했고 경주를 방문하기 시작했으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의 선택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심에서 우러나온 선택이라면, 그것이 좋은 제품과 만난 선택이라면, 그것이 올바른 타이밍의 선택이라면 말이죠. K뷰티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한국 화장품을 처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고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효과가 있네. 그 놀라움이 또 다른 인증으로 이어지고 그 인증이 또 다른 선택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렇게 K뷰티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전 세계 사람들의 일상 속으로 더 깊이 스며들 거예요. 경주 황리단길의 그 올리브영 매장은 지금도 북적입니다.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CarolineLeavitt이 섰던 그 자리를 찾아 사진을 찍고 그녀가 샀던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그리고 미소 짓습니다. 나도 백악관 대변인처럼 예뻐질 수 있을까? 그 질문에 K뷰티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물론이죠. 좋은 제품과 꾸준한 관리만 있다면요. 이십 분의 쇼핑, 일곱 단어의 인증, 그리고 세상을 바꾼 선택. 이것이 우리가 오늘 함께 따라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CarolineLeavitt의 경주 올리브영 방문이라는 겉보기에는 사소해 보이는 한 사건이 어떻게 거대한 파장을 만들어냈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그리고 한국의 가치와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야기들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이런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게 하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이야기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K-뷰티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외국인 친구에게 한국 화장품을 추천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좋은 하루 되세요.